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 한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육 학년 한자의 앞부분에 밑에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삼백팔 강에서 열두 개 한자를 복습했죠. 오늘은 삼백구 강입니다. 이을승, 볼시, 나, 같을 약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이을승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을승자는 받들다 나 계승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이을승자는 손숫자가 부수로 지정되어 있지만 예전 글자에서는 손숫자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글자 형태가 크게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을승자의 상형문을 보면 양손을 뜻하는 받들 공자 위에 병부절자가 있어서 받들 공자가 병부절자를 떠받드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을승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을 받들어 모신다는 의미에서 받들다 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후 여기에 손숫자가 더해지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쇼입니다. 한국어 음은 승, 일본어 음독은 쇼입니다. 승낙을 쇼다크, 쇼다크라고 합니다. 알아들었다는 말을 쇼치, 쇼치시마시다 했을 때 쇼치입니다. 승인을 쇼닝, 쇼닝이라고 하고요. 승낙을 료쇼라고 합니다. 료쇼입니다. 훈독은 우케타마루입니다. 우케타마루는 삼가 받다, 삼가 듣다 라는 뜻으로 겸양어를 나타내는데요. 주로 호텔 같은 곳에서 많이 쓰는 말입니다. 이을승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승낙,
承諾。
받다의 겸양어로 삼가 받다, 삼가 듣다.
承る。
승낙해 주세요.
了承してください。
예약 받았습니다.
ご予約承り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볼시입니다. 총 십일 획이고요. 엔원의 레벨입니다. 한국 한자와 일본 한자가 있는데 왼쪽 부분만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볼시자는 보다, 나 보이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볼시자는 보일시자와 볼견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상형문에서는 보일시자와 눈목자가 결합해 있습니다. 여기서 보일시자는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단을 그린 것으로 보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다 라는 뜻을 가진 보일시자에 눈목자가 결합한 볼시자는 신이 보이다 라는 뜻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단순한 의미에서 보다 또는 뭐뭐로 여기다, 간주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시입니다. 한국어 음도 시, 일본어 음도 시입니다. 시야를 시야, 시력을 시료끄, 시료끄라고 하고요. 감시를 간시, 간시라고 합니다. 중시를 주시, 주시라고 합니다. 볼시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볼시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시야,
視野、
감시,
監視、
시력을 측정합니다.
視力を測ります。
이 회사는 학력을 중시하지 않습니다.
この会社は学歴を重視しません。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나입니다. 총 칠 획이고요. 엔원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자는 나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나자는 톱니 모양의 날이 달린 창을 그린 것입니다. 나자는 이렇게 삼지창을 그린 것이지만 일찍이 나를 뜻하는 일인칭 대명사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자가 왜 나를 뜻하게 됐는지에 대한 명확한 해석은 없습니다. 다만 서로 같은 무기를 들고 싸웠다는 의미에서 나나 우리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다는 추측만이 있을 뿐입니다. 나여자나 나오, 나짐과 같은 글자가 본래는 나와는 관계없던 글자들이 시기에 따라 자신을 뜻하는 글자로 쓰였습니다. 여기 나를 표현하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나자도 그러한 예 중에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음독은 가입니다. 한국어 음은 아, 일본어는 가입니다. 가망은 인내, 참음을 나타냅니다. 지가는 자아를 나타내고요. 무아는 무가, 무가라고 합니다. 훈독은 와레 또는 와입니다. 와레라고 해서 나를 가르치고요. 와가쿠니 하면 우리나라를 나타냅니다. 와가야 하면 우리 집을 나타냅니다. 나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인내 참음,
我慢。
나,
我。
이가 아파 못 견디겠습니다.
歯が痛くて我慢できません。
우리 집은 따뜻한 가정입니다.
我が家は温かな家庭です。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같을 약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가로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로로 하고 세로를 하고요. 또 이번에는 가로가 아니라 이쪽 부분을 먼저 쓰고 가로 쓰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같을 약자는 같다나 만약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같을 약자는 풀초자와 오른쪽 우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상형문에 나온 같을 약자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상형문에서는 양손으로 머리를 빗는 여인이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상형문에서의 같을 약자는 온순하다나 순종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 후 같을 약자가 같다나 만약과 같은 뜻으로 변하여 지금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자크 또는 야크입니다. 자크냉 하면 나이가 젊음을 나타내고요. 약간 하면 약간이란 뜻입니다. 남녀노소를 로냐크 난요라고 합니다. 이럴 때 냐크라고 읽음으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로냐크 난요라고 합니다. 훈독은 와카이 또는 모시쿠와라고 읽습니다. 와카이 하면 젊다, 어리다 라는 뜻이고요. 와카모노는 젊은이를 나타냅니다. 와카와카시는 젊디 젊다, 아주 젊어 보이다 라는 뜻이고요. 모시쿠와라고 읽으면 혹은 또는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만 뭐라고 읽어서 모시쿠와라고 합니다. 같을 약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약간,
若干、
젊다, 어리다.
若い。
남녀노소의 의견을 듣습니다.
老若男女の意見を聞きます。
하라주쿠는 젊은이의 거리입니다.
原宿は若者の街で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이을승입니다. 승낙을 쇼다크, 쇼다크라고 했죠. 그리고 루가 나오면 우케타마와루 해서 삼가 받다, 삼가 듣다라는 겸양어입니다. 두 번째 한자는 볼시입니다. 시야는 한국어음과 일본어음이 똑같았습니다. 시야라고 합니다. 감시도 비슷하죠. 간시, 간시라고 합니다. 세 번째 한자는 나입니다. 가망이라고 읽으면 인내, 참음을 나타내고요. 한 개 있으면 와레라고 해서 나를 나타냅니다. 같을 약입니다. 약간이라고 할 때는 약강, 약강이라고 하고요. 이가 나오면 와카이 해서 젊다, 어리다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네, 오늘은 삼백구 강에서 이을승, 볼시, 나아 같을 약자를 공부했습니다. 한국어 음과 비슷한 음이 많았는데요. 이을승자는 승낙이라는 걸 배웠죠. 쇼다크 또는 우케타마루라는 말을 배웠습니다. 볼시는 한국어 음과 똑같았는데요. 시야를 일본어도 시야라고 했습니다. 나는 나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와레와레라고 쓰기도 하고요. 와가꾸니 또는 와가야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같을 약자는 젊은이를 나타내는 말이죠. 와카모노도 있었고요. 와카이라는 형용사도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삼백십 강입니다. 육 학년의 앞부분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글자가 하나 남아서 한꺼번에 다섯 개의 한자를 공부하겠습니다. 엄할엄, 직역역, 번역할역, 느릴연, 물따라갈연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네, 벌써 육 학년 한자도 앞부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육 학년 한자의 뒷부분만 남았습니다. 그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해 오셨는데요. 이제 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계속 쉬지 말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